너무 열심히 하셔서 주님께 축복 받았습니다.
아니 이거 엄마 아니 아니 아니.
우와.
애기 거야 애기 거.
애기 거 아니잖아. 자, 다음 몇 번인가요?
13번.
13번이요.
13번, 13번.
13번. 어, 이거 맞아요. 여기 13번.
와.
박수.
15번.
15번이요. 15번. 15번.
미안아.
15번.
4번.
축하해.
4번.
4번. 4번 나오세요. 4번. 어, 맞습니다.
2번 2번.
축하해.
2번.
자, 2번.
2번. 2번.
누구예요?
많이 받으셨어요?
축하해요.
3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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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뭐지?
박수.
12번.
12번. 12번 없음 패스.
아.
자, 다음.
11번.
11번.
와, 11번.
축하해.
아 큰일 났네. 큰일 났네.
6번.
6번. 축하해요.
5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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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5번이요. 없음 패스.
5번 없어요.
7번.
7번.
7번 여기요. 보세요.
까지 마.
8번.
8번. 8번 여기 있어요.
8번.
8번. 축하해요.
가요.
9번.
9번.
자, 9번.
9번.
축하해요.
축하해요. 자, 이제 안 받은 친구.
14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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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10번 불러주세요. 10번.
10번.
10번 불러주세요. 10번.
10번.
오, 제일 작은 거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주세요.
자, 주일학교 학생들 다 받았나요? 네.
이거 바꿔주세요, 선생님.
뭘로요?